멍근아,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우리 멍근이 잘하네. 아, 깔끔하게 해치웠어. 아, 잘하네. 이쁜아, 이리 와봐. 이쁜이 이리 와봐. 멍근이 이쁜이 찾아봐. 이쁜아, 이쁜이 찾아봐. 멍근이. 뭐 있어? 뭐 있어?
쥐 있어?
쥐 있어? 쥐 어디 있어? 쥐. 쥐. 어이구, 네가 남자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멍근씨. 와, 저 얼음 봐. 저 얼음. 멍근씨, 같이 가요. 멍근씨, 같이 가요. 멍근씨, 같이 가요. 이쁜아, 나타나봐. 이쁜이 나타나. 이쁜이 나타나봐. 이쁜아. 어, 저기 있다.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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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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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 만났어, 만났어. 만났어. 이쁜아, 여기 봐봐. 기분 좋아? 여기 봐봐. 아, 너 집 딸내미인지 참 예쁘다. 이쁜아, 가자, 이제. 가자. 물 먹었어? 물 먹었어? 고기도 봤어? 고기? 고기 봤어? 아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뽀뽀 줘, 뽀뽀.
이거 주래, 이거. 이거 주래.
어, 간식 줄까? 응? 간식. 간식. 자, 맛있어? 가자. 사진 찍고 가, 사진 찍고. 또 가, 가자. 가자. 또 가자. 멍근이 빨리 따라와. 얼른 와, 얼른. 어이구, 잘하네, 잘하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잘한다. 멍근이 잘하네. 이쁜이 잘하네. 여기는 얼었다 녹아서 풍풍 꺼지네. 멍근이 물 구경해. 물 구경.
가자. 뭐 찾아? 엉근이 뭐 찾아? 엉근이 고기 봤어? 고기? 고기 노는 거 봤어? 응? 와, 나무 넘어진 거 봐. 근데 어디가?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위험해요.
쥐냐고 물어봐야지.
위험해요.
쥐 있어?
쥐 있어? 쥐? 쥐 있나 봐봐. 쥐 있나 봐봐. 쥐 있나 봐봐. 훈이, 쥐 있나 봐봐. 나무 타고 이렇게 내려와. 일로 와야 돼, 일리. 거긴 길이 아니야.
이제 멈춰.